안녕하세요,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차종 시공하셨나요?
자, 오늘 이제 아우디 Q4 e-tron이라는 차량이고요. 이제 이 열 리클라이너 시공을 하고자 이제 입고해 주셨고요. 이쪽으로. 자, 지금은 이제 시공 완료된 상태고요. 자, 기존 각도에서 약 십 도 정도, 십 도라고 하면 오 센티미터 정도 기울기를 이제 눕혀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원래 개선이 가능하신데, 이 고객님 자녀분들은 이제 헤드, 머리까지는 이제 닿지 않다 보니까 헤드는 우선은 빼드렸어요. 빼드렸는데 우선은 헤드 전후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시겠어요? 어, 이, 이쪽 창문에서 한번 봐보세요. 자, 이 정도 이제 각도에서 아무래도 등하고 머리 부분이 아무래도 이렇게 꼿꼿이 일자가 아니고 이렇게 꾸부정한 자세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장거리 때는 조금 이제 불편한. 네, 만약에 헤드레스트를 개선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등하고 헤드가 이제 거의 일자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개선이 가능하시고요. 우선은 지금 이, 자, 헤드는 지금 이 차량은 이렇게 뒤집어서 우선은 시공을 해드렸는데, 이렇게는 저희가 권장해 드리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 락 장치가 걸리지가 않고 그냥 소-, 손으로 뽑으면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우리가 차량의 전복 시나 아니면은 차량 충돌 시 이게 이제 빠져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걸로 인해서 만약에 사고가 났을 시에는 보험 처리가 안 된다는 점 참고해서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착석을 했을 때 편하게 앉는다고 하면은 이 정도 각도, 예, 이 정도 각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게 지금 Q four e-tron 고객님들은 지금 딱 착석 자세만 봐도 아, 많이 개선됐구나라는 거를 느끼실 것 같아요.
음, 예, 확실히 이제 느끼시죠, 아무래도.
큐 포 이트론이 좀 다른 차량도 마찬가지인데 얘는 조금 유독 더 불편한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시공 후에는 만족도가 굉장히 큰, 그러니까 이제 Q four e-tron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시공 사례가 꽤 많이 있는데 아무래도 만족도가 제일 큰 차량이라고 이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Q four e-tron 뿐만 아니라 Q six e-tron, 뭐 아우디는 전 차종, 그러니까 브랜드별, 저희가 연식별, 차종별 상관없이 모든 차종이 저희가 특허낸 제품으로 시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어, 얼마, 이제 어, 어떤 차량이든 상관없이 다 시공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특허를 내고 뭐 가공이나 뭐 교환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순정 그대로 이제 유지된다고 보시면 되고, 폴딩 기능도 이렇게 다 되고.
예. 예.
그러면 이 차량은 옵션이 많이 빠져 있죠.
그쵸. 예.
또 뭐가 있을까요, 시공?
음. <coughs> 우선은 이제 큐포 이트론은 저희가 시공 사례가 이제 하이 등급은 핸들 열선까지 시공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그 이후 차량들은 그래도 이제 핸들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그래도 빠져 있는 옵션이 앞에 통풍 시트, 그리고 뒷좌석 열선, 그리고 저희가 또 시공하실 수 있는 게 이제 walk-in 스위치, 그 리클라이너. 우선은 이 세가, 이, 이 세네 가지를 시공을 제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나온 큐식스 이트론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저희가 통풍 시트를 시공을 했었잖아요. 이제 통풍 시트를 아무래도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많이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은 아까 설명드렸지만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리클라이너 시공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문의를 하실 때는 이제 걱정들이 좀 있으세요. 뭐 안전성이라든가 뭐 센터 들어갔을 때 불이익이라든가 이런 걱정들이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예. 예. 어, 우선은 지금 이 차도 보시다시피 폴딩 타입이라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폴딩 타입인데, 이 밑에 있는 축을 어떠한 가공을 하거나 뭘 잘라내거나 아니면 뭘 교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사고 시에는 안전성 기존 그대로 백 퍼센트 유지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것도 물론 저희가 특허낸 제품으로서 어떠한 가공이 없다 보니까 사고 시에도 보험 처리를 다, 예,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센터 들어갔을 때도 불이익은
어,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전기장치가 추가적으로 지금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서비스 센터 들어가셔도 불이익을 받을 일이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